네, 안녕하세요. 2025년 인테리어 트렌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시간에는 글로벌 인테리어 트렌드 예측 기업인 WGSN의 2025년 인테리어 트렌드의 전망에 대해 알아봤고요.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대표적인 국내 기업 두 곳의 2025년 국내 인테리어 트렌드의 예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L&C에서는 Good Mood라고 하는 메인 테마로 다음 세 가지 인테리어 테마를 소개했습니다. 먼저 자연과 공존하는 Nordic life의 Nordic cabin, 두 번째 luxury life curating의 super high, 세 번째가 몸과 마음의 기분 좋음을 나타내는 조이코노미, 이 세 가지가 그것입니다. 첫 번째, 자연과 공존하는 Nordic cabin입니다. 이 테마에서는 더욱 심각해지는 기후위기 속에 변화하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았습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될수록 안정적이고 클래식한 무드의 우드 소재와 창백한 스타일의 콘크리트 질감은 익숙한 듯이 새로운 무드를 나타냅니다. 인간과 자연 사이의 책임있는 유대감이 돋보이는 cabin core 인테리어와 정제되고 미니멀한 톤의 자연스러운 목재 인테리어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luxury life curating super high입니다. 이 테마에서는 하이엔드 소비자들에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장식적인 표면 가공, 밀도 있는 질감, 또 공간을 압도하는 화려한 자연물의 패턴, 이러한 프리미엄 마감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이엔드 주거 공간에서는 주얼리처럼 공간의 포인트가 되는 프리미엄 마감재가 매우 중요합니다. 견고하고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는 소재와 차분하고 중립적인 색조로 완성도를 높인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몸과 마음의 기분 좋음을 나타내는 조이코노미입니다. 시각적 집중도와 감각적 경험을 높이는 칼라 테라피 공간에 주목하며 비비드 컬러와 다채로운 패턴으로 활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서적 위안을 주는 반려동물을 위한 공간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면서 천연 성분의 반려동물 친화 소재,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마감재의 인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자리 잡은 피트니스가 결합된 공간에서는 알록달록한 컬러칩을 사용한 역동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칼라와 패턴으로 가득 찬 공간은 일상 속 모든 것에 작은 기쁨을 더해주며 분위기를 끌어올립니다. 다 큰 어른들에게도 소소한 위안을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넘쳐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신세계의 home furnishing 기업 까사미아의 2025년도 인테리어 트렌드의 전망입니다. 까사미아에서는 본질을 지향하는 이라는 주제로 다음 세 가지 키워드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는 웰니스 라이프를 보필하는 공간으로서 웰니스를 뽑았고요. 두 번째는 인간과 자연이 지닌 아름다움에 집중한다는 네이처를 뽑았고, 세 번째, 예술 감수성에서 출발하는 인테리어 sensibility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테마 웰니스입니다. 지난 몇 년 사이 홈오피스, 홈 짐, 홈바 등을 통해서 집에서 업무, 운동, 휴식 등을 즐기는 문화가 확산되면서 다목적으로 공간을 활용하고자 하는 니즈가 늘어났습니다. 작게는 침대 옆 사이드 테이블에서부터 발코니까지 그간 활용하지 못했던 공간을 효율적이고 자신만의 아이덴티티가 묻어나도록 꾸며주고자 하는 니즈가 늘어납니다. 더욱이 저속 노화처럼 건강과 웰빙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웰니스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할 수 있는 공간이 주목받을 예정입니다. 요가 매트를 깐 적은 규모의 홈 짐을 시작으로 명상이라든가 또는 다도 공간, 또 스파가 가능한 넓은 욕실 등으로 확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국내에서는 건강한 식사가 웰니스 라이프의 건강을 이루는 만큼 주방 인테리어의 중요성도 강조될 듯 합니다. 요리하기 편리한 동선은 물론 한식, 양식, 샐러드 위주의 가벼운 식사 등 거주자의 식습관이나 취향에 따라서 가구와 냉장고, 주방 가구 등의 위치 및 설치 여부가 결정되는 등 다채로운 주방 레이아웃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반려식물을 기르거나 실내외 구분을 유연하게 하는 발코니 공간에 대해서도 주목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테마, 네이처입니다. 기술이 빠르게 진화하는 만큼 자연과 인간만이 지닌 고유한 감수성에 대한 갈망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또한 친환경적인 소재를 활용한 가구에 대한 선호가 여전히 높으며 목재나 석재처럼 자연의 물성을 느낄 수 있고 또 곡선미가 느껴지는 아이템 또한 꾸준히 사랑받을 예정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인간의 손길이 닿은 수공예 근간의 아이템 역시 주목받는데 레트로, 빈티지, 이러한 다양한 요소와 결합된 맥시멀리즘 등의 인기로 화려하거나 극적인 형태가 선호될 듯 합니다. 세 번째 테마는 예술 감수성에서 출발하는 sensibility입니다. 세계 최대의 인테리어 디자인 및 데코레이션 박람회 메종 앤 오브제 파리는 초현실주의를 트렌드 키워드로 꼽았습니다. 메종 오브제는 다양한 요소를 겹치고 병치하며 섞는 콜라보의 미학 속에서 초현실주의 정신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낀다며 보다 대담하고 시적이며 호기심을 유발하는 디자인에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국내 기업의 2025년 국내 인테리어 트렌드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전 시간에 해외 트렌드 전문 기업 WGSN의 테마 중에서 자연스러운 건강한 삶의 추구는 현대 L&C의 노르딕 캐빈과 조이코노미, 신세계 까사미아는 웰니스, 또 네이처 매우 유사한 그런 주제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국내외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의 트렌드로 예측하는 많은 것들은 마치 예전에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여러분의 공감에서부터 전 세계적인 공감을 이끌어내고 유행했듯이 인테리어 현업에 종사하는 여러분들의 상담 고객들도 올해의 인테리어 트렌드를 공감하고 주택 인테리어에 반영할 것을 기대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2025년도의 인테리어 트렌드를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고객에게 제안함으로써 수준 높은 주거 공간과 고객의 만족도를 이끌어내는 자료와 도구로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2025년 컬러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감기 몸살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꽃샘 주의에 건강 주의하시고요. 기타 질문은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